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초 삼 강 에, 무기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어, 도, 도표를 그리고 도표는 어, 임계가 맨 운면, 맨 운면은 우리 지도 도면상 지도상 음, 표시하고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북, 북방, 북방수, 에, 갑을목, 갑을목, 이거는 동방목, 동방목. 그 다음에 병정, 병정화, 그 다음에 무기. 오늘 주제가 무기토입니다. 무기토는 중앙, 중앙은 내 자리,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중심에 있는 걸 무기라 그래요. 그 다음에 경신, 경신금은 서방, 서쪽, 서방금. 이게 중앙토, 중앙토. 여기 수생, 물은 나무를, 나무 씨앗을 어, 이렇게 에, 트게끔, 새싹이 나게끔 만든다. 수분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물은 어, 그런다. 그 다음에 요걸 지난 시간에 피라 그랬습니다. 피는 요 갑을목, 요 신경을 살린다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 갑을목, 갑을목, 갑을목의 나무, 나무 가지, 장작은 병정화, 불을 일으킨다. 그게 목생화라는 거예요. 불을 일으킨다. 불을 살려낸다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병정화, 병정화, 불은, 불은 쉽게 얘기하면 태양은 땅을, 땅을 기름지게 한다. 땅을 살려준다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덧붙이는 거는 무기, 무기토는 토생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땅, 땅 흙은 금광, 금과 금광석을, 금광석을 땅 속에서 이제 생산한다. 이 뜻이 돼요. 이 뜻이 된다. 금, 땅 속에서 어, 금광을 생산한다. 그 다음에 다른 쪽 방향은 어, 그 표면, 우리 중심에 있는 어, 표면에서, 표면이라는 건 땅도 되고 어, 어, 수면, 어, 어, 바닷물도 되고 호수물도 돼요. 그, 그 자리에서 뭐를 생산하냐면은 요 기압골을 만들어내요. 기압골은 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물 가까이에서 수분을 많이 포함하는 것은 요 경금세기가 되고, 수분이 덜, 덜 만들어져 있는 어, 이제 한냉한 쪽 에, 기압은 신금이 돼요. 요거 만들어진다. 요 금은 고기압과 저기압이 있는데, 요 금은 금생수, 기압골, 기압골이 스치고 부딪히면은 물을 생산한다는 뜻이에요. 물을 생산한다. 그래서 금생수, 이렇게 해서 오행이 돌아가야만 어, 생명이 살아 숨쉴 수가 있어요. 우리의 목숨이 어, 연명이 된다. 요거를 대우주에도 조금은 비교가 됐지만은 인체에 인체에 요거를 굳이 설명을 드린다면은 요 임계는 임계는 피, 헤모글로빈, 요 갑을목은 신경, 팔다리, 이렇게 우리 몸의 신경. 병정은 심장이고 눈이에요. 병정은 심장이고 눈이고, 무기는 무기는 우리 몸의 살덩이, 살덩이, 내장, 내장은 위, 소장, 대장 이런 걸 의미합니다. 기토는. 그 다음에 경신은, 경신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뼈대를 의미해요. 뼈대. 그 다음에 임계는 우리 에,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우리 머리에 머리의 지능지수를 의미합니다. 다른 쪽으로 약간 깊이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요 가불, 가불은 근육을, 그 섬유질, 근육질, 신경망, 요걸 의미해요. 크게. 요게 전 약간의 에, 전체적인 오행의 에, 이제 생, 생과 극이 있는데 생하는 거 서로 서로 어, 보조하면서 도와가는 현상을 생이라 그래요. 이와 반대는 극인데 그건 이 다음에 요게 임계수까지 공부를 마친 다음에 다시 하기로 하고요. 요런 원리에 있는데 오늘은 에, 중점적으로 할 공부가 무기토예요. 무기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토는, 무토는 쉽게 쉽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대산이에요. 대산, 큰 산. 이제 산맥이면 산맥, 큰 산을 의미한다. 요 무토가 큰 산. 이 중에서도 여기에요. 여기가 제일 높으니까 여기가 여기가 요 요게 창과예요. 창과. 여기가 고지가 되고, 창과라는 것은 깃발도 있지만은 경비, 초소도 됩니다. 초소. 지키는, 땅의 경계를 지키는 경계 라인, 나라와 나라, 동네와 동네, 마을과 마을, 개인과 개인, 그 땅의 소유지를 의미해. 이런 데는 반드시 돌탑이 있거나 돌탑이 있거나 어, 표적이 있어요. 표적, 표적. 나무가 있거나 뭐 표적을 없는 곳에는 인위적으로 표적을 만들어서 세워 놓습니다. 요, 요, 요 자리가 요게 에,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기준점. 요게 있게 돼 있어요. 이게 무토예요. 이게 무토는 어떻게 만들어졌느냐면은 애당초에 이런 평지에서 평지에서 요 밑에 평지 밑에 보면은 마그마가 있어. 마그마. 마그마라는 것은 요 어, 지구가 만들어지면서 그 전에 빙하기 전에 에, 요 어, 목탄 이거 나무지만은 요 전에 석탄, 이런 원석이 있어요. 요게 어느 자연에 의해서 이 땅 속에서 요 마그마가 만들어져서 이게 계속 확장 확장 되다가 되면서 요 상층은 이렇게 상층은 가스가 만들어지고요. 가스. 가스가 만들어짐과 동시에 여기에 틈이 생겨서 지구를, 지구 표면을 뚫어서 이렇게 폭발이 시작돼요. 폭발. 폭발이 시작되면서 점점 요 라인이, 요 라인이 혈관이 이 구멍이 커지면서 더 크게, 더 크게 마그마까지 솟아나면서 이렇게 솟아나면서 양쪽, 어, 아주, 어, 이렇게 솟아나면서 요 바닥에 있었던 표면이 이렇게 산을 만들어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무토예요. 무토. 크게 만들어진 거, 산맥을 만들어지는 거. 즉 얘기하면은 백두산, 천지, 백록담, 한라산의 백록담을 의미할 수가 있어요. 가면은, 가보면은 백두산 천지도 요 분화했던, 요 분화했던 이 혈구가, 이 혈구가 물로 채워져 있고, 백록담에도 가면은 깊지는 않지만은 우리 그, 그 흔적이 보여요. 요 이 상황이 보인다. 그래서 어, 병화하고 요 무토의 록, 근, 뿌리는, 뿌리는 사화에 있다. 사화. 요 사화가, 사화가 요 마그마예요. 마그마가 사화이다. 이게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자, 이 마그마가 뭐를 만들어내느냐. 자, 바다, 바다의 대양, 큰 바다에서 이렇게 에, 마그마가 분출되어 있을 때는 자그마한, 자그마한 섬부터, 섬, 도, 섬부터 큰 땅까지 마그마가 분출을 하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그마가 분출하면서 이렇게 큰 산도 만들어내고, 또 요 마그마가 분출하면서 어, 무게가 별로 없는 재, 재나 이렇게 안개 같은 이런 먼지 같은 것들이 많은 양을 이렇게 대지 위에 이렇게 에, 쌓였을 때 약간의 평지가 되고, 요 평지는 식물을, 식물을 우리 갑목, 을목을 이렇게 키울 수 있는 땅이 돼요. 요거를 기토라 그래요. 기토. 요 땅을 우리가 사육하기 좋은 땅, 그러니까 식물을, 식물을 기르기 좋은 땅이 요런 기토라 그래요. 요 기토가 요, 어, 어, 화산이 분출하면서 재, 재로 많이 만들어져, 많이 쌓인 곳, 요거는 바람 방향에 따라서 바람, 바람 방향, 화산이 분출할 당시에 바람 방향에 따라서 어, 바람 방향 반대편에 바람이 불어오는 어, 바람이 불어오는 반대편 쪽에는 이게 많이 쌓입니다. 이 화산재가. 저 우리 제주도를 예를 든다면은 제주도에는 어, 서남풍이 불 때, 서남풍이 불어올 때 화산이 폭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어, 북, 어, 북동쪽으로, 북동쪽으로 화산재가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쌓여 있어요. 그래서 북동쪽, 제주도의 북동쪽에는 당근이 잘 돼요. 당근. 화산재가 많이 쌓여 있어서 이런, 이런 것들을, 아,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땅, 지구가 만들어지는 세계를 우리가 추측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마그마, 마그마에 의해서 땅이 만들어지고 섬이 만들어지고 바위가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이거 요 오늘 이 시간에 깨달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우리 인체에 대입을 하면은요, 인체에 대입을 하면은 자, 무기. 무기, 무기는 살덩이라 그래서 살덩이, 살덩이. 물에는 뭐야? 무는, 무는 큰 산이라 그랬다. 이거를 우리 몸에 비하면은 복부, 흉부에서 하체 가기 전에 어, 배꼽을 중심으로 이게 사십 대, 오십 대의 남녀 불문 약간 여유있게 산다 치는 사람들은, 운동을 덜한 사람들은 대부분 누웠을 때, 누웠을 때 이렇게 산 형상을 띠고 있어요. 산, 매산 형상을 띠고 있다. 이게, 요게, 요게 무토예요. 무토. 큰 산 형상을 띠고 있는 게 무토고, 기토는 어, 뭐를 의미하냐면은 사람이 얼굴, 몸, 다리, 팔, 이렇게 되면 요 팔도 두 개의 부위로 나눠져 있다. 다리도 마찬가지. 그러면 요 이두박근 근육질, 부분적인, 부분적인 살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부분적인 살점. 요거를 약간 깊게 들어가면은 전체적인 거, 전체적인 건 몸의 전체적인 몸뚱이지만은 기토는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요거는 입구, 입구, 밥 먹는, 어, 입, 입, 입술부터 식도까지를 의미할 수 있고요. 여기는 위장부터, 위장부터 항문까지를 의미할 수 있어요. 먹고 키우는 곳, 그러니까 우리 사람을 키우는 곳, 키우다, 살찌우다, 살찌우는 곳이 기토라고 볼 수 있어. 기토. 예? 겉으로 볼 때는, 겉으로 볼 때는 갑, 을, 병, 정, 무자가 절반이에요. 절반. 절반이라는 것은 이 만수가 열 가지, 열 가지, 다섯 가지 오행인데, 다섯 가지 오행 중에 열 가지의 그 하나하나씩 음양으로 구분하면은, 어, 다섯 개씩 돼 있어요. 다섯 개씩. 그러면 여기까지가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양.
양, 양은 표출이 되고, 어, 이게 표현이 되고, 어, 떳떳한 쪽이 양이에요. 그 다음에 기부터 기, 경, 신, 임, 계. 요때는, 요거는 쉽게 얘기하면 요때는 일 년이, 일 년이, 일 년이, 십이 개월이면은 요 전반기는, 전반기는 약 육 개월, 후반기 육 개월, 여기서 나누어지는 때가, 요게 나누어진 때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어, 팔월, 팔월 칠일에서 팔월 팔일 사이가 요 금이 그어지는 때라, 아, 팔월 팔일에서, 어, 보름이 지나니까 팔월, 어, 이십이일에서 팔월 이십삼일이 요 라인이에요. 그죠? 여기까지는 양기적인 것이 살아있고요. 요 뒤에서부터는 약간 음기적인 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기토가 내장적인 기질, 내장적인 기질, 내장적이라는 기질은 약간 우리의 음식물을 받아들이는, 받아들여서 배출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약간의 음의 기질이 많이 붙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무토는 외형적 큰 산이다 보니까 물론 산의 골짜기에서는 자수라는, 자수라는 또랑물을 만들어서 흘려보내지만은 전체적인 사, 이 산의 틀은 이렇게 건원 쪽으로 되어 있어요. 건원 쪽. 건원 쪽이고 태양이 가까운 쪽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기토에 이렇게 중심적인 거를 오늘 살짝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라는 거는, 기라는 거는 다른 쪽 세계에서는 아파트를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요 아파트 층수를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밭에, 밭, 밭, 논, 이렇게 농사 짓는, 농사 짓는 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의미하고, 무토라는, 무토는 이것보다는 크게 경계적인 거, 경계적인 거, 나라의 경계, 나라의 에, 에, 라인, 우리 에, 남과 북에는 삼팔선 휴전선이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그런, 그런 라인을 많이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어느 나라나 어느 나라나 요 무토 속에는 창과가 이렇게 있어요. 이 창과는 경비적인 그 나라를 지키는 수호하는 분, 어, 군 부대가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또 사회, 사회적인 질서에서도 어, 치안에 경, 경찰, 검찰 이런 세계의 창과라 그래요. 창과. 왜 내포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요거를 현대사회, 현대사회에서는 토를, 토는 땅이고, 땅이고, 어, 모든, 모든 물건이에요. 물건. 어떤 물건이든 거의 다 토에 속해요. 우리 몸집에 살덩이처럼 우리 살이 아닌 곳이 없을 거예요. 막 손톱 위에는, 손톱 위에는 살이 없지만은 손톱 속에는 또 살이 또 있어요. 머리털에는 살이 없지만은 머리털이 꼽혀 있는 곳은 어? 살이 있어요. 그거, 그와 마찬가지로 토라는 어, 오행은 어, 전부 어떤 상황이든 살점이 연결되어 있다. 또 어떤 상황이든 부동산하고 매치가 되어 있다. 또 어떤 상황이든 물건, 상품하고 매치가 되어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여러분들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다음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